예레미야서에 남은 우리 한두 장 나머지 부분을 끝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성도의 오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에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것의 의미는 되어지는 모든 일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의 아심에 대해서 계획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뜻이죠. 여러분, 이러한 것이 실은 우리 인생에게는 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 또 우리가 크게 관계가 없는 일, 뭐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라고 하면 실은 잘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 그러면 더 좋죠. 근데 나와 관계가 없는 일이면서 또는 만약에 관계가 있다면 불행을 초래하게 하는 어떤 그런 일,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한 경우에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면 이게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용납하기가 쉽지 않은 뭐 그런 문제가 실은 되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이스라엘 성도들이 불행한 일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굉장히 큰 불행한 일인데 또 실은 자기들과 다 관련이 깊은 그런 거죠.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동안 포로로 산다는 것입니다. 굉장한 불행이죠. 큰 불행이고 또 자기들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는 그런 일이니까 그 자체로 매우 힘든 것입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는, 이스라엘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는 이게 오해가 되고 그리고 의심이 되고 또 반발이 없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 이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런 계획과 이스라엘 성도들 사이에 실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이 사이에 크게 빗나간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바벨론을 사용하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예레미야서 내용 내내 실은 이 문제가 선지자들과 선지자와 백성들 사이에 있었던 갈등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바벨론을 사용하신단 말이냐, 이해할 수 없다 하는 것이 이 성도들의 계속되는 마음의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는 상당수 애굽으로 마음을 돌렸고요. 그러니까 애굽일 건데 예레미야가 잘못 들었다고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계속 주장을 했죠. 잘못 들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바벨론을 말씀하셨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을 들어서 사용하신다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가 이들 사이에 얼마나 정리가 안 됐으면, 이 얘기가 얼마나 정리가 안 됐으면 예레미야서 이 마지막에 와서도 정리가 안 됩니다. 이 51장은 이제 52장 한 장 남았지 않습니까? 51장 이 얘기는 바벨론에 관한 말씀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게 마지막 장인데 여기에 와서도 이 문제를 또다시 얘기를 이제 합니다. 20절 보시기 바랍니다. 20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그러니까 이 바벨론에 관한 말씀이세요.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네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네가 국가들을 멸하며, 이러면서 하나님이 무기로, 그것도 아주 강력한 무기로 철퇴로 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철퇴로 정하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줄곧 오해가 되고 물음이 되어왔던 것입니다. 내일까지의 본문도 실은 그 점에 대해서 하나님 당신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에서 우리 오늘 이 새벽 아침에 우리도 한두 가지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여러분, 이런 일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있는 일이겠습니까? 이들에게만 있었던 일이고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하다는 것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여러분, 세속적인 나라, 세속적인 인물 또는 세속적인 힘, 이런 것이 일정 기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정 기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럴 때 좌절하거나 이럴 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어요.
이것 때문에 마음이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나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세속적인 나라, 세속적인 인물, 세속적인 힘 이런 것을 일정 기간 동안 얼마든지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가운데 실은 여러분 늘 생길 수 있는 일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나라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막 쥐락펴락합니다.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사람이 세워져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어떤 대상이, 어떤 힘이 무슨 대단한 도구나 된 것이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뭐 엄청난 도구나 된 것처럼 등장하기도 합니다. 바벨론과 같은, 바벨론보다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것 같은 세속적인 어떤 대상들이 여기에 본문에 있는 것처럼 중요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놀라거나 마음이 무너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기간이 지나면 여러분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25절과 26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5절 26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 즉 이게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도구로 쓰이는 바벨론을 얘기하는 건데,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26절에 사람이 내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력한 도구로 철퇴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은 말 그대로 잠시 잠시 사용되었던 임시도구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이 이 이스라엘 성도들에게 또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이 교훈을 우리가 한 번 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바벨론과 같은 세속적인 그 무엇이 위력을 드러내고요, 권세를 장악하고 힘을 쥐게 되고 어떤 일을 행하게 될 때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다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29절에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다고 합니다. 모든 일에는 다 계획이 있는 하나님의 이 계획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북한 땅을 보게 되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죠. 여러분, 북한만 그렇습니까? 온 나라들 가운데 어떻게 저런 인물이 세워져서 국민들을 저렇게 하나? 말도 되지 않는 사람이 힘을 얻어요. 그런 대상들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등장할 수 있다고요. 그럴 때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잘 납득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예레미야와 몇 사람 빼고는 대부분 다 이해가 안 됐을 겁니다. 바벨론을 하나님이 잠깐 사용하시겠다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속적인 이 나라, 세속적인 힘, 그 어떤 사람 대상을 임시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 신뢰를 접지 마시기 바랍니다. 놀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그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는 걸 알겠는데 그게 언제냐 하는 것입니다. 언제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 실행이 되고 발동이 됩니까 하는 게 이제 우리의 늘 관심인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걸 실은 알려주셨죠. 70년 포로 기간, 딱 기간을 정해주셨습니다. 이게 70년이면 실은 너무 길죠. 우리는 몇 년 그래도 이게 참 견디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 70년을 말씀하셨으니까 좀 길기는 깁니다만 그래도 기한을 말씀해 주셨으니 그래도 된 것인데, 여기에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33절 말씀, 본문 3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가리켜서 때가 도래한 타작마당에 비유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판단하시는 때가 곧 곧 도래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하는 게 이제 우리의 늘 관심이고 물음이죠. 뭐 알겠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알겠습니다. 근데 그게 대체 언제쯤일까요? 뭐 이제 이런 게 우리의 생각인데, 34절과 35절 말씀 이어서 보십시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바벨론의 왕이 나를 먹고 멸하고 나를 빈 그릇 되게 만들었고 큰 뱀처럼 나를 삼키고 내 좋은 음식을 다 빼앗아 나를 쫓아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런 일을 바벨론으로부터 내가 당했으니, 35절 말씀 이어서 보십시오. 시온 주민과 예루살렘은 그것을 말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시온은 말하라고 하셔요. 그리고 내 피 흘린 그들의 죄가 갈대아 주민, 즉 바벨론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예루살렘은 얘기하라, 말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냐 하면, 하나님에게 모든 일에 계획이 있고요. 또 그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뭘 요구하시느냐? 그 일이 때가 되어서 이루어짐에 있어서 시온과 예루살렘은 그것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것을 얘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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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 얘기를 좀 들어주십시오. 바벨론이 우리에게 이런 악한 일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빼앗겼고요. 우리가 쫓겨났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좀 봐주세요. 여기를 좀 보십시오. 우리에게 행한 그들의 죄가 그들에게 돌아가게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들에게 행한 그들의 악행이 하나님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도록 하나님이 빨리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뭘 요구하는 걸까요? 그렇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원리죠. 하나님에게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뜻이 있다고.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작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일 수 없는데 바벨론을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서 있던 그런 거고요. 그 이후에 바벨론을 멸하시고 징체하시겠다는 그런 계획도 하나님에게는 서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이 모든 일이 다 계획 가운데에 이루어져 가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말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시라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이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 원리와 같은 그런 것입니다. 에스겔 말씀 한번 끝으로 한번 보십시다. 이거 예전에 에스겔서 말씀 볼 때도 알려드렸던, 같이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36장 37절 38절, 정확하게 에스겔 선지자가 예레미야서의 이 상황에 대한 대답입니다. 바벨론 포로 후에 이스라엘이 때가 되면 회복될 거라고 에스겔이 예언을 하고 약속한 말씀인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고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처럼 황폐한 성읍이 다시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다 하시고 다 이루어 주시지만 우리 가운데에 기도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함으로 그 일이 되는 것을 함께 보라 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주일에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